안녕하세요. 사서 고생하는 남자 김성우입니다. 칠월 십칠일 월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백삼십오 일째가 됐습니다. 오늘도, 어, 라이딩할 준비를 마치고 아홉 시 반쯤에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양옆으로 다 군사기지입니다. 가나노크, 예. 열두 시 반쯤에 여기 인포메이션 센터 옆에 의자에서 점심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으로 이 빵이랑 당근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포메이션 센터에서, 어, 물도 얻고, 어, 마을핀도 공짜로 얻었습니다. 점심도 먹고, 어, 한 삼십 분가량 쉬었다가 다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아, 길이, 어, 두 갈래로 나뉘어져 있어서, 어, 지도 정보를 좀 확인하고자 와이파이를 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자전거를 타는 도중에, 어, 제가 평소에 가고 싶었던 햄버거 가게가 마침 나왔습니다. 햄버거를 먹으면서 와이파이를 쓰고자 했는데 와이파이는 안 되, 안 돼서 그냥 햄버거만 먹었습니다. 캐네디언 타이어에서 스페어 타이어 한 개를, 어, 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온갖 잡다한 것들을 다 파는, 어, 캐네디언 타이어입니다. 제 타이어 사이즈 십육 인치 사이즈 타이어는, 어, 찾지 못했습니다. 어, 제가 물건 사는 달러마도 있고 노프릴스도 있어서, 어, 여기 들려서 간, 아, 필요한 먹을 것도 좀 사고 펑크 패치들도 좀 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달러마에서는 제가 원하는 펑크 패치를 찾지 못했습니다. 어, 노프릴스에서 어, 장을 보고 가고 싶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비자 카드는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현금을 뽑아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지금 에이티엠기를 찾고 있는데 도통 보이질 않습니다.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래도, 어, 싼 곳에서 물건 사는 게 더 좋습니다. 삼 일치만 또 간단하게 장을 봤습니다. 베이글빵 한 묶음이랑 바나나 여섯 개, 그 다음에 사과 세 개, 피망 한 개 이렇게 샀습니다. 이 마을에서 시간을 좀 많이 낭비해서 후딱 장보고 나왔습니다. 삼 일치 점심거리를 샀는데 육천 원 안에서 끝났습니다. 결국, 어, 스페어 타이어랑 펑크 패치는 찾지 못하고 세 시 반에 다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이 타이어 펑크가 또 났습니다. 아, 펑크 패치 한 개 남은 걸로 또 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지고 있는 펑크 패치도 다 썼습니다. 타이어에 작은 유리 같은 게 박혔는데 잘 안 빠집니다. 타이어에 이 작은 철사가 또 박혀 있었습니다. 다시, 어, 항상 해오던 대로, 어, 조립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펑크 때우는 도구들을 어, 플라스틱 가방에 넣지 않고 여기에 이렇게 고정시켜 놔서 짐은 따로, 따로 풀르지 않고 작업을 해줬습니다. 펑크 작업을 완료하고 어, 도구들을 또 이렇게 고정시키고 어, 다섯 시 반쯤에 또 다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이제 어, 가지고 있는 펑크 패치를 다 소비했습니다. 어, 다시 또 새로 구하기 전에 펑크 나면 답이 없습니다. 바람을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 바람이 어, 또 빠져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바람을 다시 넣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펑크가 한 군데 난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차피 어, 바람을 넣어도 빠질 거 그냥 바람을 넣지 않고 그냥 어, 걷도록 하겠습니다. 여분의 튜브 두 개가 더 있는데 두 개 다 어, 펑크 난 채로 떼어놓지 않은 헌 튜브들입니다. 이렇게 또 걸으면서 어, 체력을 충전할 수 어, 있을 만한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 어떤 중에 한 가지 어, 묘안이 떠올랐습니다. 방금 어, 떼, 떼운 튜브에서 펑크 패치를 떼어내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옛날 튜브를 떼운 뒤에 어, 그 튜브를 이용해서 어, 자전거를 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 타이어 튜브 상태를 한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펑크 난 곳이 더 있다 싶으면 아까 말한 그 방법대로 어, 다른 튜브를 떼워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튜브 상태를 어, 한번 더 체크해 봤는데 어, 저번에 옛날에 떼웠던 그 자리에서 바람이 새는 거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튜브에 붙여뒀던 이 펑크 패치를 다시 떼줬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헌 튜브를 떼워서 다시 어, 자전거 타, 자전거를 어, 타는 걸로 최대한 그렇게 어, 방법을 써보겠습니다.
다시 짐을 풀렀다가 튜브를 찾고 다시 또, 어, 짐을 원상복귀하는 그런, 어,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지만 그래도, 어, 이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플라스틱 박스를 다 뒤져가지고 이 헌 튜브 두 개를 찾았습니다. 이게, 어, 저번에 매니토바주 지날 때 날씨 안 좋을 때, 어, 한꺼번에 두 개의 펑크 났을 때, 그래서 타이어 교체, 아, 튜브를 교체하고 그냥 그 펑크 때우지 않은 상태로 그냥 보관만 해놓은 튜브고, 이게 최근에, 어, 펑크 때울 때 날씨, 그때도 역시 날씨가 안 좋아서 튜브를 교체해줬던 그 튜브입니다. 이게, 어, 좀 때운 자국이 많고 그래서 이 헌 튜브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때운 자국 하나도 없는 그나마 제일 새 튜브입니다. 튜브, 어, 때우기 전에 일단 짐 정리를 이렇게 먼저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헌 튜브에, 어, 펑크 난 곳을 찾아서 이 마지막 남은 패치 하나로 때워서 자전거를 탈 생각입니다. 이 펌프보다 이 펌프를 써서 바람 넣는 게 더 쉽습니다. 아주 손쉽게 또 펑크 난 부분을 찾아서 또 펑크를 떼어줬습니다. 혹시 몰라서, 어, 튜브 상태를 한 번 더 체크를 해봤습니다. 튜브랑, 어, 패치 돌려막기로 이렇게, 어, 어, 상황을 대처하고 여섯 시 사십 분쯤에 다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어, 사람이 쉽게 죽으라는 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천 개의 섬이 있는 그 라인을 통과하는 중인데 강, 강 한가운데 무인도에 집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저렇게 강 한가운데 강 위에서 살면 좋은 점보다는 불편한 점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덟 시 삼십오 분쯤에 여기 또 도로 옆 한쪽에서 아, 텐트를 칠까 합니다. 오늘도 제 보금자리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늘 저녁으로 이 싸구려 라면 두 개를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그만 냄비에 라면 두 개를 끓이려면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로 합니다. 오늘도 아, 물 한 방울 안, 안 흘리고 라면 두 개를 이렇게 끓였습니다. 또 맛있게 한 끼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섯 시간 이십육 분 동안 약 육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자전거 타고 이동했습니다. 오늘 자전거 타는 중간에 위기 상황이 좀 있었지만 아, 나름대로 아, 그 위기에 잘 대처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